하겠습니다.
네.
자, 좀 질문을 받을게요, 여러분. 물론 이제 한 사람 위주로 질문을 받을 건데요. 제가 생각했을 때 좀 어렵거나 좋다고 생각한 문제도 같이 하겠습니다. 자, 여러분들 백이십삼 쪽입니다. 정석. 십일 번부터 십팔 번까지 질문인데요. 몇 번 할까요?
십일, 십육이요.
십일, 십육, 십일, 십육, 십칠, 십일, 십육, 십칠, 십팔 번 괜찮나요?
십육. 십칠도. 팔 번 질문 아니에요? 아, 좀 애매하긴 합니다. 틀렸긴 했어.
십팔 번까지 해볼까요? 네. 이렇게 여러분들 같이 한번 해보도록 할게요.
질문을 해야죠.
네. 자, 질문해주세요.
가야지, 가야지.
자, 일단 십일 번부터 볼 거야. 지금 문제 혹시 인간적으로 제대로 안 읽어본 사람은요, 빨리 두뇌 풀가동 해가지고 문제 좀 읽어주세요. 자, 십일 번에 얘들아 지금 에프엑스는 어떤 그래프가 있습니까?
삼 사인 에이엑스 플러스
어, 삼 사인 에이엑스 플러스 b. 네, 요런 그래프가 있는데 지금 범위가 어디서 어디까지만 그려져 있니? x가 영에서부터 a분의 이 파이까지만 그려져 있습니까?
a분의 이 파이입니다.
근데 얘들아 이렇게 슬쩍 한번 주기를 구해볼까?
네.
슬쩍 얘들아 주기가 뭐야 이거? a분의 이 파이지.
일, 이, 이 파이.
그래서 얘들아 결국에는 지금 한 주기가만큼 그려져 있다는 거라는 거 알겠니?
네.
어, 근데 얘들아 지금 그래프가 x축으로 살짝 평행이동을 하는 바람에 그래프가 조금 못생겨졌어, 그치?
아,
그래프가요, 음, 이렇게 있는데요. 지금 얘들아 최대값은 뭐고 최소값은 뭐겠니? 최대는 삼이고 최소는 마이너스 삼일 거야, 그치?
삼 마이너스 삼.
그래서 디디디디 디디디디 이렇게 있는데 원래는 얘들아 사인 그래프가 이제 여기서 시작해서 꿀렁꿀렁 해야 되죠.
네.
근데 슬쩍 얘들아 그래프가 왼쪽으로 이동했는지 여기서부터 시작했습니다. 그쵸? 여기서 시작해가지고 이제 끝나는 게, 어, 여기서 끝나는 게 이제 한 주기라고 한다면은, 그치 얘들아?
아니, 불편해라.
여기가 얘들아 한 주기니까 뭐라고 남아있니? a분의 이 파이까지예요.
이 파이요.
그쵸? 음. 근데 얘들아 한 주기니까 여기서 시작해가지고 여기까지니까 중간에 한번 최고점을 찍어.
네, 이 파이.
최고점 찍고 적당히 한 여기쯤 B 최저점 B가 있군요.
아, 이 파이라고 하나요? 내려갔다 올라갔다.
꿀렁꿀렁 여기서 최고점이지 얘들아?
네.
C에서 최고점 찍고 슬쩍 떨어져가지고, 그럼 얘들아 이제 여기서 여기까지 온 게 한 주기인 거 맞지?
네.
네, 좋아요. 이렇게 해서 그림을 마저 그려주면 여기 만나는 점을 X축에 만나는 점을 A라고 했고 여기를 B라고 했고 여기를 최, 최고점을 C라고 했어. 이렇게 했습니다. 자, 얘들아 여기까지 괜찮지? 나쁘지 않죠?
네.
네. 근데요 지금 문제에서 뭐라 그랬냐면요, 지금 A에서 C, A에서 B까지의 요 거리랑 A에서 C까지의 거리의 B가 몇 대 몇이라고 주어져 있어요?
일 대 루트
일 대 루트 삼이래요. 아하. 에이씨 대, 아, 에이비 대인가요? 네, 에이비 대 에이씨가 일 대 루트 삼이라고 되어 있지. 얘들아, 일 대 루트 삼 뭔가 좀 친숙하지 않니?
일 대 이 대
아, 이게 삼각비 뭔가.
그치? 얘들아, 이게 이게 여기를 이었을 때,
탄젠트 A가 직각.
아, 뭐 그림 망했다.
아, 아, 안 돼.
그림 망했다. 얘들아, 여기를 이었을 때, 그치? 이게 뭐라면은 직각삼각형이지? 이 비율이 뭐 몇이라면?
일 대 이 대 루트 사.
이게 이라면은, 그치? 근데 얘들아, 감사하게도 여기 얘들아 최고점, 최저점, 그치? 여기 최고점. 어? 여기는?
중점.
그렇지. 정확히 얘들아, 이 길이랑 이 길이랑 정확히 비율이 어떻게 되니? 같아져, 그치? 근데 얘들아, 심지어 선생님 그림은 좀 엉터리지만 지금 얘들아 길이가 여기랑 여기랑 같겠어? 다르겠어?
같아요.
같겠지? 얘들아, 최저점에서 꼭지점끼리 만나는 거야. 대칭성에 의해 가지고 길이 같겠니? 그럼 얘들아 이렇게 돼버리네.
네.
와우. 그러니까 얘들아 결국에는 뭘 알게 된 거냐면은 에이비 대 에이씨 대 비씨가 몇 대 몇 대 몇이라는 걸 알게 된 거야?
일 대 루트 삼 대 이.
일 대 루트 삼 대 이라는 걸 알게 돼버린 거네. 그치? 와우, 이거 무슨 삼각형이었던 거다?
오이.
직각삼각형이야. A가 몇 도인 직각삼각형이냐면 구십 도인 직각삼각형이라는 거 아셨습니까?
네.
그러면 얘들아 이게 일 대 이 대 루트 삼이라는 거 알았으니까 이제 각도가 이게 몇 도라는 거니? 얘들아 각 B라고 쓸까? 각 B는 몇 도인 거야?
삼십, 육십 도입니다.
어, 육십 도죠? 육십 도. 어, 육십 도. 자, 알겠니?
네.
헐. 그러면 얘들아 봐봐. 이게 육십 도야.
오.
육십 도인 이등변 삼각형이네? 맞아요?
네.
네.
어떤 삼각형? 여기에다 B라고 잡을까 얘들아?
정삼각형.
그치 얘들아, 삼각형 비에이디는 사실 뭐였던 거임?
정삼각형이었던 거임.
정삼각형이었던 거임 되는 거네요. 여기도 같았던 거임 이렇게 된 거 알겠습니까?
네.
괜찮아요?
네.
네. 그래서 얘들아 문제를 이제 이 정도 알았으면 문제 구하는 거 한번 봐보자. 문제에서 뭐 구하라 그랬냐면은 A 값을 구하라 그랬지?
A.
응. A를 알라는 건 얘들아 뭐를 정확히 알라는 말이니?
주기.
주기를 정확히 알라는 말이고요.
아워.
하, 이럴 수가. 그래서 얘들아 길이 알았습니다. 우리가 뭘 알고 있죠? 요 길이가 몇이라는 거 알고 있습니까?
삼.
이 길이가 삼이라는 거 알고 있지 얘들아? 이게 삼이고, 그렇죠.
삼 루트 이네요, 저기.
이게 얘들 정삼각형이니까 얘들아 일 대 루트 삼 대 이죠?
네.
괜찮나요? 어, 그럼 얘들아 여기는 어떻게 되는 거지? 일 대 루트 삼, 루트 삼으로 나눠주면 되는 거지.
루트 삼. 네.
괜찮아? 이게 루트 삼이라는 거니? 그럼 얘도 당연히 삼이고, 아, 뭘 알한 거야 얘들아?
루트 사.
여기서 여기까지가 몇 주기야?
어쩌라고.
꿀렁 한번 몇 주기죠? 성원아, 꿀렁 한번 몇 주기야? 여기서 여기까지가 꿀렁 한번 몇 주기?
뭐라는 거야?
여기서 여기까지가 사인 그래프의 몇 분의 몇 주기입니까? 그거 물어보는 거죠. 여기서 여기까지가 사인 그래프의 몇 주기입니까?
네. 이분의 일.
이분의 일 주기 괜찮나요?
네.
전혀 집중을 안 하셨군요.
네.
네, 이분의 일 주기 맞지?
네.
그래서 얘들아 요 그래프의 이분의 일 주기가 몇이다라는 걸 알게 됐어?
이 루트 삼입니다.
이 루트 삼이라는 걸 알게 된 거 맞습니까? 네. 근데 얘들아 저기서 주기는 뭐였어? a분의 이 파이였니? 어, 그거의 이분의 일. 그러면은 이 a분의 이 파이가 이분의 루트 삼이라는 걸 알게 된 거고, 따라서 얘들아 a는 어떻게 되나요?
이분의
약분해서 a 넘어가고 넘어가면 이 루트 삼분의 파이인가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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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되는 거고, 어쨌든 간에 얘들아 유리화해주면 답이 되는 거죠?
네.
알겠나요?
네.
네. 그 얘들아 기본적으로 삼각비 알아야 되는 거야. 그치?
네.
삼각비 어, 일 대 이 대 루트 삼, 어, 일 대 일 대 루트 이, 어, 기본 각도에 대한 삼각비 이런 것들은 얘들아 기본적으로 알아야 된다라는 걸 잘 기억해주세요.
아,
시영이는 언제 오는 거지? 늦는다는 말이 없었는데.
어, 좀 많이 늦긴 했는데.
네.
아, 내가 일찍 일어났나?
자, 얘들아 이제 그럼 바로 껑충 뛰어가지고 십육 번 문제. 오늘 시영이 뭐 못 온단 말 그런 거 한 적 없죠?
네.
저랑 디엠하고 있었는데
곧 올 것 같습니다.
디엠 하고 있었습니까? 어, 몇?
한 이십칠 분쯤?
한, 한, 한 다섯 시
이십칠 분이요?
이십칠 분쯤 올 것 같습니다.
이십 분쯤이었나?
아, 예.
다섯 시쯤이었나?
음, 자, 다음 문제 보겠습니다. 얘들아, 십육 번은, 아, 십육 번 합성함수 또 나왔네. 경민아, 그치? 합성함수 좀 나오면 불편하니? 여전히? 안 배워, 배웠어? 경민아, 합성함수 배웠어? 안 배웠어? 아직 안 배웠어.
아이, 근데도 시험에
뭐 배워, 뭐 배우고 있어? 지금, 경민아, 저기서.
아우, 잘생겼다.
어, 일 대일 함수 이런 거 배웠어?
내 피부도 완전 깨끗해 그냥.
일 대일 함수 아직 안 배웠어?
그냥 아가 피부구만.
나는 그니까
아직 함수 안 배워갔나?
Maybe?
얘들아, 십육 문제 봐보자. 얘들아, 지금 에프엑스라는 함수 주어졌어요. 그쵸? 뭐라고 주어졌니? 저 좀 도와주세요. 이
이 코사인 x 플러스 삼분의 파이 플러스 삼.
이 코사인 x 플러스 삼 파이
그렇죠. 플러스 삼이라고 주어졌고, 얘들아, 지엑스라는 함수도 주어졌네.
삼.
로 삼 엑스 이.
로그 삼 x 플러스 이.
음. 이렇게 주어졌습니까?
네.
그리고 얘들아, 지금 주어진 범위에서 합성함수의 최대 최소를 뭐라 그랬어? 어떤 범위냐면 육분의 파이서부터 삼분의 이 파이의 범위에서 어떤 합성함수에 대해서 생각해보라 얘들아. G의 에프엑스라고 하는 얘들아 요 함수의 최대 최소를 구하라고 하고 있니?
네.
네.
얘들아 요 y는까지 써줄까? y는? 이거의 최대와 최소를 구하라고 하고 있어요. 여러분들 근데 한번 생각해보세요. 지금요 여러분들 요 합성함수는 이제 우리가 옛날에 그 공통수학 이 배울 때 합성함수 그리는 거 막 연습했잖아.
네.
합성함수 그리는 문제가 얘들아 너네 교육에 수능이나 그런 게 나온다고 했어? 안 나온다고 했어?
안 나와요.
그런 문제는 안 나와. 얘들아 이거 너무 끔찍하지 않아? 이걸 합성해가지고 그래프를 코사인 함수와 로그 함수를 합성해서 그리라는 문제가 나올까?
범위로 구하면
그건 절대 아니야. 그치? 얘들아 범위만 알면 돼. 알겠어?
네.
얘들아 지금 봐봐요. 얘들아 이런 함수를 이제 우리가 여러분들 막 어떤 뭐 인터넷 강의 같은 거 봐보면요, 이 겉에 있는 걸 막 겉함수라고 하고 요 속에 들어있는 걸 뭐 속함수 막 이런 식으로 얘기하는데, 저도 그런 얘기 쓸까요?
어,
그래서 얘들아 어쨌든 겉함수, 속함수 중에서 중요한 건 얘들아 요 겉에 있는 함수야. 그치?
네.
알겠어? 그럼 안에 있는 걸 치환합니다. 여러분들 뭐를 치환할까요?
G F
에프엑스를 이렇게 t라고 치환을 해보는 겁니다.
T로 치면
괜찮나요?
음, 네.
그럼 얘들아 우리가 구리, 우리가 구해야 되는 함수는 어떤 함수가 돼버리는 거니? y는 g의 t가 돼버리는 거고, 그렇다면 얘들아 나는 요 g라고 하는 함수, 로그 함수가 어디에서 어디까지 정의역이 나오는지만 알면 되는 거야.
y는 지티입니다.
알겠어? 그럼 얘가 나는 사실 얘들아 뭐의 범위가 궁금한 거예요 이제?
T.
t의 범위만 알면 된다는 거야.
네.
알겠니?
예.
그럼 얘들아 최종적으로 에프엑스를 t라고 치환한 다음에 요 에프엑스라고 하는 그래프가 얘들아 무슨 그래프니까?
코사인.
요 코사인 그래프니까, 그치?
네.
요 코사인 그래프를 생각했을 때 언제 최소가, 최소값이 몇이고 지민아? 최대값이 몇인지를 구해가지고 그 치역의 범위가, 그치?
오! 오부터 일이네요.
요 t의 범위가 되는 거예요. 알겠나요?
네.
요 얘들아 치역이라고 하는 게 지금 t가, 역- t가 치역 역할을 하고 있는 거지. y 역할을 하고 있는 거지.
네.
알겠어? 이 그래프를 그럼 얘들아 이제 그려야 되는 거지. 뭐를 여기가 이제 무슨 축이 되, 되는 겁니까?
T축.
T, y 대신에 t가 오는 것뿐이야. 알겠지? 맞아? 근데 얘들아 이 그래프도 잘 봐요 여러분들. 이 그래프가 대충 봤을 때 얘들아, 아이고 성호야 오늘 집중 너무 못하는 것 같은데 괜찮니? 집중해서 봐봐. 코사인에다가 얘들아 두 배 한 다음에 삼 더하는 거지.
네.
그래서 아무 생각 없이 최대값을 오라고 하고 최, 최대라 그랬니 방금?
네.
최대값을 오라고 하고 최소값을 일이라고 해버리면 될까요?
마이너스. 안 돼요.
그건 안 돼요. 그쵸? 왜냐면 얘들아 지금 그래프가 x의 범위가 모든 구간에서 그려지는 게 아니라 그래프가 정해졌지. 맞습니까?
그렇네요.
어, 그래프가 정해졌어요. 그래서 사실은 얘들아 이것도 요 각도 더러우니까 이제 원래는 t라고 치는데 여기 t라는 문자 썼으니까 뭐 다른 문자, 그치? 뭐가 좋을까요?
K.
뭐 S 뭐 이런 거, K 뭐 S 같은 걸로 치환해가지고 그래프를 사실 그려봐야 되는데, 근데 얘들아 조금 뭐 야매해도 괜찮을까?
네.
아닌가? 그냥 제대로 그릴까 얘들아?
저 뒤에 뒤에는 필요 없고.
어, 뒤에는 필요 없고 대충 생각해봐도 괜찮겠네 얘들아. 육분의 파이 들어가면 어떻게 돼? 육분의 파이 들어가봐 x에. 이분의 파이인가요?
네.
네.
코사인 이분의 파이 뭐지?
어, 어야, 영.
영!
영이야. 얘들아 영에서 시작해. 그치? 괜찮아?
네.
영에서 시작해가지고 얘들아 조금씩 커져요.
파이.
그쵸? 어, 영에서 시작해서 조금씩 커지면은 어떻게 되니?
내려가요.
코사인 그래프가 얘들아
하강합니다.
그치? 영에서 시작해가지고 조금씩 커지는데, 그치? 하, 이렇게 생각하니까 좀 어렵나요?
네.
어, 그려봐, 그려보는 게 낫겠다. 얘들아 그려봅시다. 어쩔 수 없네요. 얘들아 요거 F, 요거 그려봅시다. 에프엑스를 그려봅시다 여러분들. 에프티를. 자, 여러분들 에프엑스 치환합시다 여러분들. 저 그래프를 그리기 위해서 치환합시다.
자, 괜, 괜찮을까요, 여러분들? 삼 엑스 플러스 삼 파이를 치환합시다. 얘들아, t는 쓰면 안 되겠죠, 이제? 뭐로 치환해야 돼?
K, S.
S라고 좀 할까요? 어, K도 괜찮아. K가 약간 살짝 상수 느낌 나다 보니까 얘들아 S로 치환하면은, 그럼 얘들아 이 S의 범위는 어떻게 되나요? 여러분들 여기, 여기다가 뭐 더해주면 돼?
삼분의 파이.
삼분의 파이를 다 더해주면 되니까 여기는 이분의 파이가 될 거고, 여기다 삼분의 파이 더해주면은 파이가 되겠니?
이분의 파. 파. 파이. 어.
네.
괜찮아? 어, 그래서 얘들아 여기다가 어, 뭐를 그릴 거예요? 이 코사인 S를 그려야 되는데, 그치?
S.
플러스 삼 하기 전에 거를 그리자. 어디서 어디까지만 그려야 되는 거지? 이분의 파이에서부터 파이까지만 그려야 되는 거지.
파이부터 파이까지입니다. 네.
그래프가 원래 어떻게 되니? 이렇게 되는 거 괜찮습니까?
네.
여러분 괜찮아요 이거?
네.
어. 그럼 얘들아 이분의 파이에서 어디까지만 그려줘야 되는 거죠? 지금 여기에서 여기까지만 그려줘야 되는 거지?
네.
맞아? 그럼 얘들아 이제 요, 여기는 이제 잘 봐요. 여러분들 지금 이게 이 곱하기 줬으니까 이때의 값은 뭐가 되는 거지? 마이너스 이가 되는 거지.
마이너스.
두 배 됐으니까.
네.
이 두 배 붙은 그래프를 그렸다고 생각해봅시다. 괜찮나요?
네.
마이너스 이고 얘들아 여기는 뭐야? 최대값은 영인 거지?
영입니다.
괜찮아 얘들아?
네.
네.
어, 그래서 얘들아 지금 이 값은 마이너스 이보다 크거나 같고 영보다 작거나 같은 거죠?
네.
어, 그럼 얘들아 거기다가 삼을 더했으니까 따라서 얘들아 요 t의 범위를 이제 얘기해볼까요? 얘들아 t의 범위는 어떻게 되니?
일이랑 일이랑 삼 더하면 일이랑
음, 삼 더했으니까 일 이상
삼 이하.
어, 삼 이하 되는 거 맞나요?
이하.
좀 괜찮나요? 조금 막 생략했는데?
괜찮?
괜찮습니다.
괜찮아요? 그래서 얘들아 결국에 내가 이 그래프를 그려봤더니 최소값은 일이고 최대값은 삼이라는 걸 얘들아 알게 된 거지?
네.
그럼 사실 끝난 거야. 그치? 얘들아? 사실은 아주 쉬운 로그 함수 문제가 돼버린 거 알겠어요?
맛있다. 네.
네.
음, 이거의 최대 최소를 구하는 거니까 얘들아 그대로 써주자. 얘들아 이제 지티 와이는 지티가 그냥 얘들아 x자리에 누구 들어가면 되는 거야? t 들어가면요 로그
T입니다.
음.
삼의 t 플러스 이를 일에서부터 삼까지의 최대 최소를 구하는 거 맞습니까?
삼까지. 네.
이부터 사.
그치 얘들아 로그 삼으로 시작하는 함수는 민준아 로, 밑이 삼인 로그 함수는 증가함수야 감소함수야? 그렇지 증가함수죠. 좋아요. 오늘 안경 쓰셨네요. 좋아.
<laughs>
그러니까 얘들아 최소값은 t가 뭐일 때? 일일 때 로그 삼의 일 몇입니까 승준이?
이랬대.
로그 삼의 일.
영.
어, 영이니까 이가 최소값이고 최대값은 얘들아 삼 들어갔을 때니까 삼 되는 거죠?
삼.
어, 최대 최소를 뭐 더하라 그랬나요? 답은?
이랑 삼입니다.
아, 따로 구하라 그랬니? 아, 더하라 뭐 어쨌든 뭐 더하면 오다 이렇게 되겠습니까?
아, 합을 구하라 했네요. 오입니다. 네.
괜찮죠? 그러면 합성함수는 잘 기억하세요.
네.
치환을 한다. 그냥 거의 무조건 구십구 퍼센트 치환을 해가지고 치환한 그 정의역으로 바뀌는 거를 범위를 구한다.
지황.
이렇게 해석해주세요.
네.
네!
열.
잘했습니다. 합성함수를 역시나 어려운 건데 잘하셨고요.
아직도
십칠 번 볼까요, 여러분들? 십칠 번은요, 사실상 뭐 문제를 보니까 a제곱 플러스 아, 신영이 저거 진도 나가기 전에는 와야 되는데 오겠지?
아, 제 필링으로 봐서는 한 여섯 시 아니다, 일곱
자고 있는 건가?
이거 하면서
여섯 시 여섯 시 오십오 분쯤에 올 가능성이 매우 큽니다. 제 해시계가 그렇게 가리키고 있는데.
아이고,
아니 근데 약간 아리 아리쌤 시간 들을 것 같은 느낌이 없지 않아 있어.
아, 빙산 여기 여기 다섯 시쯤이구나.
이게 뭐 메컴
제 시간은 가치가 별로 없다고 느끼는 걸까요?
자, 자고 오는 걸 수도.
어,
아,
아, 아,
아, 박시영이 나 조져놔야겠습니다, 그냥.
저희 반은 너무나도 다른.
헤드락 걸고서 앵클 락 걸겠습니다.
헤드락이 오우 쉣.
자, 얘들아 문제를 한번 볼게. 십칠 번 보니까 얘들아 지금 뭐 이상한 조건이 하나가 주어졌어. 그치? 뭐, 뭐 어떤 식이 하나 주어졌는데 얘는 뭐 어떻게 쓸지 이따 생각해보고, 지금 뭐의 최대 최소를 구하래요?
네. 사인 제곱 파이 플러스 알파 플러스 베타 플러스 코사인 감마.
뭐 사인 어쩌고랑 코사인의 최대를 구하라 그랬고, 뭐 주어진 범위를 보니까 얘들아 A랑 B는 둘 다 뭐라 그랬고, A랑 B는 양수라 그랬고,
양수.
이하.
어? 아주 중요한 조건 하나가 있었구나. 그치 얘들아? 뭐 어떤 조건 주어졌어?
알파 플러스 베타 플러스 감마 이퀄 파이.
어, 파이는 얘들아 아주 중요한 조건 주어졌니?
네.
괜찮아? 그럼 얘들아 일단은 어 여기 우리 요거 요 주어진 식에 대한 정보를 어떻게 쓰는지 나중에 고민하고, 일단은 구하는 식부터 한번 변형해볼까?
네.
일단 이거 구하는 식 변형하는 거 좀 thank you지? 구하는 식 한번 우리 오늘 누구한테 좀 물어볼까요? 성우한테 물어볼까요? 성우? 어, 성우야 여기 어떤 요거 요 부분은 어떻게 변형하고 싶어?
음,
사인 제곱한 다음에 각도 부분 어떻게 변형하고 싶나요?
아,
음,
이 파이.
그치. 이 부분 알파 플러스 베타 대신에 파이 마이너스 알 감마를 대입해서 이 파이 마이너스 감마라고 변형하고 싶습니까?
그렇습니다. 저도 그렇게 생각했습니다.
다른 사람도 마찬가지죠?
인정합니다.
어, 그럼 얘들아 너무 thank you하게도 여기도 코사인 감마가 되면서 각도는 뭐만 나오게 돼버렸다?
코사인 감마.
감마만 나오게 돼버렸다. 그치? 어, 그래요.
네.
코사, 뭐 감마, 코사인으로 통일할 거죠?
아,
맞아요. 자, 그래서 얘들아 결국엔 봐봐 얘들아. 어, 사인에 얘들아 이 파이가 들어있네? 이 파이는 그냥 무시할 수 있니?
제곱이라서 상관이 없어요. 네.
어, 이 파이는 그냥 무시할 수 있지.
그리고 제곱이라서 또 상관없습니다.
그럼 사인 제곱에 마이너스 감마인데, 그치?
네.
어, 근데 어차피 얘들아 어, 사인 감마인데 어차피 제곱이니까 여기는 그냥 뭐랑 같아지고?
제곱. 코사인 제곱 감마.
얘 왜 코사인으로 바뀌는 거죠? 얘는 그냥 사인 제곱 감마로 바뀌는 거고, 그치?
아, 아이. 네.
네.
아, 이거를 코사인 바꾸겠다는 뜻이죠? 어.
음.
그래서 얘들아 사인 제곱 감마 대신에 뭐를 대입해주면?
일 마이너스 코사인 아 제곱 마이너스.
그치, 일 마이너스 코사인 제곱에 감마를 대입해준다 치면은 마이너스 코사인 제곱 감마 플러스 코사인 감마 플러스 일 되겠습니까?
이거 아픈데.
네.
괜찮아요?
치환이요.
그렇지. 얘들아 이제 코사인 감마를 뭘로 치환해가지고 코사인 감마를 t로 치환해가지고 이걸 t로 바꿔주면요, 완전 제곱 바로 불러볼까요?
S T E O T 마이너스 t 제곱.
마이너스 t?
아, t 마이너스 이분의 일 제곱 플러스 사.
마이너스 이분의 일의 제곱 플러스 이분의 삼.
사분의 구.
제가 볼 때는 사분의 오인 것 같은데요?
그렇군요.
맞습니까?
제, 제곱이
어, 마이너스 사분의 일이 생겼으니까.
오.
아니 아니 먹어 먹어.
아이고. 애플 홀릭.
네.
애플
마이너스 오다 밥.
사분의 오 되겠습니까?
네.
얘들아 그럼 봐봐. 여기서 이제 실수해서 답을 줄일 수 있지? 얘들아 어떤 실수할 수 있냐면 이렇게 생각하는 거야. 어 선생님, 코사인 감마가 t니까요. 코사인 범위는 마이너스 일에서 일까지지 않습니까? 그쵸?
네.
근데 위로 볼록이네요. 어디에서 최대가 나올 거냐면 t가 뭐일 때 얘들아?
이분의 일에서 일에서
이분의 일일 때 최대를 갖겠군요. 그래서 답은 t가 이분의 일일 때 답은 사분의 오입니다. 이렇게 얘기하면 틀린 거고 어떤 조건을 전혀 안 써버린 건가요 지금?
I 제곱 안 쓰고 버렸다.
요 처음 조건을 아예 안 써버려서 뭔가를 놓친 거죠.
네.
어, 어, 잘 보고 있나요? 네, 좀 제 거를 봐주시기 바라겠습니다.
팽하네.
네, 책보다는 제 거를, 책은 이따가 남아서 공부하실 때 봐주시고요. 그래서 얘들아 이거 보면은 보세요. 얘들아 이거 결국엔 우리가 알아야 되는 건 뭐의 범위를 알아야 된다는 거니?
코사인 R
코사인 감마니까 얘들아 이 식을 뭐에 대해서 한번 정리를 해봤어야 되는 거야.
코사인 감마
코사인 감마에 대해서. 그치? 뭐분의 뭐예요?
삼 에이브이 분의 a 제곱 삼분의 일로 묶어도 될 것 같아요.
삼 제곱 플러스 아,
얘들아 근데 이거를 뭐 방법이 여러 가지가 있어.
아 이거
이거를 얘들아 이제 뭐 a제곱 플러스 b제곱을 뭐 막 변형할 수도 있고, 그치?
저 뭐야, 최대치고 최
삼분의 일로 묶어서 a분의 b 플러스 b분의 a로 바꾸면
그렇죠. 여러분들 지금 지민이가 잘 얘기했지? 이거 얘들아 어떤 거를 한번 변형 어떻게 해보자고?
좋네.
이렇게 하트 모양으로 분모를 분배할 수 있겠습니까?
네.
네.
그럼 얘들아 삼분의 일로 묶었다 치고 이렇게 하면 어떻게 되니?
b분의
b분의 a가 나오고 이렇게 하면
b분의 A a분의 b.
a, a분의 b
a분의 b가 나온다는 거고, 얘들아 이제 역수 형태를 둘, 얘들아 a랑 b가 둘 다 양수라고 주어졌지?
네.
음, a, b가 둘 다 양수라고 주어진 건요, 이 두 개 더한 거를 무슨 뭘 써보라는 뜻입니까? 산술
아, 산술기하.
기하.
기하 평균을 쓰라는 의미야.
산술기하.
알겠니?
네.
네.
산술 기하 평균은 어떨 때만 쓸 수 있으니까 둘 다 양수일 때만.
양수일 때만
그치? 그래서 얘들아 결국에는 이게 크거나 같다. 기억나죠?
이 루트
여러분들? 삼분의 일은 건들지 말고 어 곱하기 이 부분이 얘들아 뭐보다 크거나 같은 거지? 이 루트 두 개 곱한 거니까 이렇게 되는 거니?
이 곱한 거. 예. 네.
괜찮아? 이거 얘들아 그래서 뭐가 나와?
사분의 이입니다.
삼분의 이가 나오지? 그래서 얘들아 결국에는 뭐야?
네.
코사인 감마라고 하는 게 삼분의 이보다 크거나 같다라는 조건이 숨겨져 있었던 거죠. 알겠나요? 그래서 얘들아 여기 t의 범위가 사실은 어떻게 되어 있는 거다? 삼분의 이 이상이다라는 게 숨겨져 있다는 거야. 알겠어?
네.
그래서 얘들아 이제 그래프를 그리면은 이거는 어디로 볼록인데? 위로 볼록이고 성호야 축은 뭐였는데?
축은 이분의 일이었는데 그래프는 어디 이상만 그려진다?
이분의 일. 삼분의 이.
어, 삼분의 이 이상만 그려지니까 삼분의 일 어디에 있나요? 요쯤에 있나요?
네.
삼분의 이 이상이니까 여기만 그려지는 거 맞습니까?
네.
따라서 t는 얘들아 뭐일 때 최대값을 갖는다?
삼분의
t가
삼분의 일 대.
일.
삼분의 이일 때 최대값이었다. t가 삼분의 이일 때 최대값을 열심히 대입해주면 되겠습니까?
네.
뭐 여기다 대입하는 게 편한가요? 뭐 어차피 대입하면 뭐 답은 그냥 생략해서
지민아 머리를 짜네.
아니 아니 분모가 삼십육이 나오는데 너무 하기가 싫은데.
구분의 답 그냥 쓰겠습니다. 여러분 중요한 답 중요한 거 아니고 어, 구분의 십이다 이렇게 되겠습니까?
네.
네, 좋습니다.
역시 한 십오 분 뒤쯤 오겠네요.
어? 근데 얘들아 너네 십사 번을 왜 질문을 안 했니?
십사 번이요?
응, 십사 번 안 어려웠어?
은근.
아.
십사 번이 제 생각에는 제일 어려웠던 것 같은데요. 네, 십사 번도 할 겁니다.
네.
네.
다 해버리시는.
오.
아이고.
어, 시영이 얼른 오십시오.
진짜 틀렸다.
아이고. 음.
십팔 번을 일단 해야 되겠죠?
네, 십팔 번.
형 우리 정석 연습 문제 풀이하고 있어요. 일단은 선생님이 녹화해놨으니까 못 본 거는 선생님이 뭐 올려줄게요.
왜 내줬어?
아닙니다.